4월 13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경찰 수사에 오른 지자체 공무원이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 일대 부지를 매입한 지 1년 만에 관광특구로 지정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해당 공무원이 업무상 알게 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부동산 투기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운항이 중단된 인천 제주항로 여객선이 오는 9월 7년 만에 재개될 예정입니다. 인천항만공사에 따르면 오는 4월 제주 여객선 비욘드 트러스트호 건조를 마치고 8월 말 선사 측이 선박을 인도받게 됩니다. 인천 앞바다에서 해상풍력발전단지 조성 사업이 13년 만에 본격화합니다. 인천시는 주민이 참여하는 민간협의체를 구성해 덕적도 해역까지 해상풍력 발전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수원 지역에 거주하는 미얀마 국적 유학생들이 군부 쿠데타 이후 외화 송금이 통제돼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수원시와 민간단체는 생활비 보조 등 지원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파주시가 현재 가동 중인 쓰레기 소각장 외에 추가로 증설한다는 계획을 세우자 주민들이 동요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화력발전소와 소각장 등 파주의 기피시설이 계속 들어서고 있다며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시흥시의 전체 버스 노선의 약 40%를 담당하는 시흥교통노동조합이 지난 12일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시흥교통노조의 부분 파업으로 시내외 버스 노선 감축 운행으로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불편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